이번 영상에서는 회사 정보 추가 입력 및 로고, 사용 인감을 등록해 보겠습니다. 기초정보 회사정보 메뉴에서 회원가입 시 입력하지 않은 정보를 추가 입력해 보겠습니다. 불러오기 버튼을 활용해 회사 정보를 간편하게 추가 입력해 볼 수 있는데요. 불러오기는 사업자 등록증명서 기준 사업장 정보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불러오기는 외부기관 연동 설정 메뉴에서 홈택스 인증서를 등록한 경우 동작하니 미리 인증서를 등록 후 진행하시길 권장드립니다. 홈택스 사업자 등록증명원 기준 법인 등록번호, 업태, 종목, 주소를 모두 불러와 자동 입력되었습니다. 법정 동코드는 우편번호 기준으로 코드 검색이 되므로 주소 입력란에서 우편번호 검색을 해주셔야 자동 입력됩니다. 추가 정보는 JPG, PNG의 이미지 파일만 등록 가능하며 회사 로고, 회사 인감, 사업자 등록증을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첨부 파일 업로드 버튼을 클릭 후 이미지 파일이 저장된 위치에서 파일을 선택 후 열기 버튼으로 등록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회사 인감과 사업자 등록증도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회사 정보 내 추가 항목이 모두 등록되었다면 저장 버튼으로 저장해 주세요. 회사 인감을 등록했으니 거래 명세서를 한번 출력해 볼까요? 전표관리, 거래 명세서 발행 메뉴를 클릭하고 작성 버튼을 눌러 거래 명세서를 작성합니다. 거래처 선택 및 품목 입력 후 인감 출력 여부를 확인합니다. 종이 발행 버튼을 눌러 출력하면 회사 인감이 날인되어 출력되며 전자 발행 시 동일하게 날인되어 전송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전반적인 업무 처리 시 공통으로 적용되고 전자문서, 세금계산서의 발행과 세무신고 시 필요한 정보들을 입력해 봤습니다.
지금까지 올인원 비즈니스 프로그램 파로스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사용자 등록 및 권한관리 안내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